뚜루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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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낫또루.
안녕, 내 이름은 낫또야. 오늘은 강아지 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야. 강아지 매트는 발랄한 강아지들이 집안에서 여기저기 막 뛰어다닐 때 미끄러지지 말라고 깔아주는 매트야. 바닥이 미끄러우면 강아지들은 다칠 수 있는데 한 번 탈구된 슬개골은 재발될 수도 있고 치료 후에도 재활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미리 예방해야 해. 그래서 오늘은 어떤 강아지 매트가 좋은 건지, 살 때 어떤 것을 체크해야 하는지 낫또랑 같이 알아보도록 하자. 먼저 매트의 주 목적인 미끄럼 방지가 잘 되는지 알아봐야 해. 매트의 표면을 보면 작은 요철이 있는데 이것들은 마찰력을 높여주어 강아지들이 뛸 때 미끄러지는 것을 어느 정도 보완해줘. 또 폭신한 매트의 경우 단단한 매트보다 미끄럼 방지 효과가 뛰어나지. 여기서 잠깐! 폭신한 매트의 경우 눌렀다가 복원이 잘 되는지 꼭 체크해봐. 안 그러면 무거운 물건을 올려뒀을 때 자국이 안 없어질 수가 있어. 두 번째는 내구성이야. 표면의 코팅이 견고해야 돼. 강아지 발톱은 생각보다 날카롭기 때문에 뛰거나 바닥을 긁을 때 발톱으로 인해 매트가 손상될 수 있어. 찢어지거나 찍히는 거 말이야. 그리고 돌돌 말았다가 펴면 자국난 부분이 갈라지는 경우도 있으니 그런 제품은 피해야 해. 세 번째는 방수야. 강아지들이 너무 기쁠 때나 스트레스 받을 때 가끔 실수할 때가 있어. 그때 쉬아가 매트에 흡수되지 않고 방수가 돼야 돼. 또 물 먹을 때 급하게 먹다 보면 흘리기도 하잖아? 그러니 방수가 되는지 체크해보고 사도록 해. 네 번째는 청소야. 매트를 청소할 때 청소기로 보통 밀 거야. 그때 매트가 바닥에서 밀리는지 잘 봐야 해. 그리고 청소기로 청소가 잘 되는지 아니면 정전기포로 강아지 털이 잘 제거되는지 이것도 확인해야 해. 또 물로 세척이 가능한지 이것도 확인해봐.
어떤 건 세탁기로도 세탁할 수 있는 게 있고 샤워기로 닦아내는 것도 있으니 확인해보고 자신의 청소 스타일에 맞춰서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 다섯 번째는 유해물질, 엄청 중요해. 강아지들도 생명이니까 유해물질이 나오지 않는 제품을 구매해야 해. 중금속 테스트를 마친 제품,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첨가되지 않은 제품을 구매해야 해. 조금 비싸더라도 안전한 제품을 구매하자. 여섯 번째는 모양이야. 매트의 종류는 다양해서 롤 타입도 있고 퍼즐 매트 타입도 있어. 집안 구조에 따라서 구매를 해야 하는데 미리 사이즈에 맞게 잘라주는 경우도 있고 집에서 스스로 재단해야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확인해 보도록 해. 또 매트가 연결될 때 연결 부위를 테이프로 붙여줘야 하는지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는지 이것도 잘 체크해봐. 일곱 번째는 층간소음을 잘 차단해줄 제품인지와 바닥의 냉기를 어느 정도 차단해줄 수 있는 제품인지를 체크해봐야 해. 자, 위에 7가지 체크리스트로 조금 더 현명한 구매가 되기를 바랄게. 띵동! 어, 택배 왔다. 낫또 거 잘 샀지? 롤타입 매트구나. 폭신폭신하네. 공장에서 갓 나온 향기야. 오메, 이거 뭐예요? 나 아직 뛰지도 않았는데? 속았다, 그럴싸한 광고 후기. 요즘은 인터넷으로 구매를 많이 하기 때문에 위 사항들을 꼼꼼히 알아볼 수가 없는 경우가 많아서 후기를 보고 결정하는 경우가 많아. 하지만 광고가 너무 많기 때문에 판단력이 흐려지기 마련이야. 그렇기 때문에 후기를 찾아본다면 내 돈 주고 산 후기 꼭 참고하길 바래. 자, 7가지 체크리스트로 조금 더 현명한 구매가 되길 바랄게. 띵동. 어? 택배 왔다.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어제 시켰는데. 낫또가 얼마나 기다렸다고. 얼른 뜯어. 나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오, 새것의 향기. 어디 보자. 설명서가 여기. 응? 카탈로그. 합격. 한 번 더 실패했으면 바닥 공사하자고 할라 했는데. 운 좋았다, 주인아. 앞으로는 광고 후기에 속지 말고 잘 구매하도록 해. 바닥 공사할 돈 굳었으니 그 돈으로 간식. 콜?